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비 오는 소리 들리세요? 한번 먼저 구경을 시켜드릴까? 네. 이게 저의 그 스튜디오 겸 오피스입니다. 네. 아마 지금 비가 열심히 오고 있는 캄보디아 저의 오 시원합니다. 그 뒤에 바나나 나무 있죠? 오, 비가 이렇게 들어오네요. 잠깐만요. Goodness, it's pouring. 오, 비가 많이 쏟아졌네. 네. 음, 이사 온 지는 한 일주일 되고요. 오자마자 우리가 하루에 여덟 시간씩 훈련하는 프로그램을 제니 사모가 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학생으로 있으면서 아까 녹음하다 이게 막 떨어졌었는데. 자, 일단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요한복음 육 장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 배신하지 않고 십자가 밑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다시 요한복음으로 돌아갑시다. 아마 이 센터에 대한 간증은 내일 정도 제가 직접 방마다 돌면서 하면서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내 몸을 마시고 피를 마시고 살을 먹어라 그랬더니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하면서 육십일 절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말씀하여 가라사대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걸림. 걸림이라고 한국말은 번역을 했고 이게 헬라어로는 어, 딱 들으면 여러분이 영어예요. 이제 한, 거의 한국말이 됐죠. 이 말도. Scandalizo 그랬어요. 걸림이 되느냐? Scandalizo? 그죠? 스캔들이 되느냐? 내가 하는 말이 스캔들이 돼? 걸려? Offend you. 이게 뭐냐요? 사람들이 아, 저, 저기 뭐 저, 저 사람, 저 사장님 스캔들이 있어. 이제 주로 여자 아니면 돈이죠. 그죠? 여자 아니면 돈이잖아. 그러니까 어, 우리 addiction을 그냥 쉽게 샘이라고 그러죠. Sex, addiction and money. 그죠? 그래서 샘을 조심해라. 목회자들 훈련 때 그래요. Sex, addiction and drug, uh, woman, uh, 머니를 조심해라 그러는데, 이 스캔들이라는 게 뭐냐면 모든 사람을 걸림돌이 되게 한다. 당신이 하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당신 그 한 행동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걸림돌이 된다. 이런 얘기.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지금 한 말이 너희들이 걸림돌이 되느냐. 스캔들, 스캔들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가 인자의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볼 것 같으면 어찌하려느냐. 내가 승천하는 걸 너희에게 보여주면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에 승천하시잖아요. 모든 복음서에 승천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예수님은 말씀을 하셨어요. 정확하셨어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하면서 내가 지금 너희들에게 먹고 마시라는 거는 이게 무슨 캐톨릭 시스템처럼 갑자기 살이 돼서 우지부지 씹히고 막 살이 돼서 막 피가 피즙이 쭉쭉 나오고 그래서 피를 마시고 이게 아니잖아. 내가 지금 영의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래서 나의 가르침은 영과 육이 같이 공존해야 돼. 이걸 이것이냐 저것이냐 풀면 안 돼. 그러니까 자꾸 서구적으로 풀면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 너희 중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고 내가 너희가 한 말 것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군지 처음부터 아심이니라. 또 가라사대 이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와, 이제 나옵니다. 육십육 장 육십육 절, 육 장의 육십육 절입니다, 여러분. 자, 육육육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만 있는 게 아니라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 육백육십육. 이러므로 제자 중에 많이 물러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와우. 이건 아멘 하지 맙시다. 와우. 이게 웬일입니까? 네? 예수님을 그렇게 체험하고 막 밥 먹고 기적을 체험하고 막 치유하는 걸 보고 막, 막 장뭐 이 앉은뱅이도 일어나고 막 삼십팔 년자도 막 물이 막 포도주가 되고 와, 가, 내가 이 예수를 이용해 먹으면 내가 도움을 받겠다. 나도 잘 되고 건강해지고 내 새끼 다 잘 되고 나도 죽을 때까지 아프지 않고 아, 야베스 prayer, 야베스 prayer. 또 야베스 prayer 좋아하죠. 뭐 성막을 넓히고 나는 시험을 안 받고 난 고생하지 않고 할렐루야. 아, 천만 불짜리 집, 백만 불짜리 차, 오 할렐루야, the best you, 아 best you. 당신이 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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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야 예수 이용해야지. 그죠? 예수님이 그러는 거예요. 그분들에게 자기 자신을 안 줘. 그러니까 어떻게 돼? 다 떠나가요. 다 떠나가.
이 제자 중에 얼마가 남아? 열두 제자가만 남아요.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갈까요? 야, 그 많은 군중들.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것은 다르다는 거예요. 어, 여기 보면 갈라디아서 나오죠. 갈라디아 육 장 칠 절 팔 절에 아주 정확하게 써 있어요. 사도, 바, 사도 바울이 맞아. 어, 나 자기도 평생 사역하다 보니까 아, 뭐 예수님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하다가도 아, 웃기네. 자기한테 도움이 안 되고 유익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 육 장 칠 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아멘. 만홀하지 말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을 하나님을 못 속여 이 자식들아. 아이고, 유다가 무슨 예수님의 제자처럼 했지만 궁극적으로 유다는 뭐야? 철저하게 하나님을 이용해 먹고 어떻게 팔아먹는다 그랬어. 여기서 왜 모든 성경은 배신한다 그랬는데 한국 사람은 팔아먹을까 <laughs> 했을까? 음, 재밌습니다. 네, 예수님이 믿지 않고 나를 팔 자가 누군지 알아. 배신할 자. 음. 또 가라사대 전에 너에게 말하신 아버지께 오게 하고 주지 아니하면 내게 올 자가 없고 그러므로 다 물러갔어. 그런데 시몬 베드로가 말하되 영생의 말씀이 당신께 계시니 주여 누게 가오리까. 와. 제가 팔십육 년도에 이 말씀을 배우면서 우리 그 이제 간증문을 써야 됐거든요. 근데 제가 오 여기에 그 찬송가를 썼어요. 생명의 말씀이 당신께 있으니 주여 어디 가오리까. 먼저 간증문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생명의 말씀이 여기에 있으니 주여 이 죄인 어디 가오리까. 내 말은 내 가슴에 생수가 되신 주님, 이 죄인 어디 가오리까. 당신의 말씀이 내 생각을 주장하며 주시옵고 나의 발걸음을 악에서 멀어지게 하시옵고 나의 생활의 중심을 당신께 더 가까이 하게 하옵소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변치 않는 당신의 말씀이 나의 인생의 전부가 될 수 있도록 하옵소서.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나의 생활 일 분 일 초까지도 생활할 수 있도록 하옵시고 저의 입은 당신의 말씀으로 꿀처럼 가득 차게 하옵시고 힘, 힘 있는 성령의 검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녹슬지 않는 양날이 날카로운 번쩍거리는 검을 주옵소서. 그리고 이 검을 쓸 자격이 있는 주님의 병사로 저를 만들어 주옵소서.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말씀의 검을 들고 적군에 뛰어드는 당신의 병사를 만들어 주옵소서. 저 많은 적군들이 영원한 죽음을 당신의 말씀의 검으로 죽이고 생명의 빛을 비추옵소서. 생수를 부어 마른 땅을 적시시고 그들의 가슴에 생명의 새싹이 되어 주옵소서. 당신의 피를 주시고 당신의 살로 먹여 주옵소서. 그들을 당신의 아들로 인정하시고 인을 쳐 주시옵고 그들에게 구원의 투구를 씌워주시고 믿음의 방패를 주시고 말씀의 검을 주어서 적군에 같이 뛰어들게 하소서. 당신의 말씀이 이렇게 살아 움직이시니 주여 이 죄인 어디 가오리까. 하늘과 땅이 이 우주 하나 가득 당신의 말씀으로 차 있으니 주여 내 이제 어디 가오리까. 이른 아침 참새들도 주님을 찬양하고 낮에 뜨거운 태양도 당신의 말씀을 내 살갗 깊숙이 넣어줍니다. 밤의 별들은 당신의 말씀으로 반짝거리고 숲속의 많은 나무도 당신의 말씀으로 자라납니다. 고기들은 물속을 수영쳐가고 별들은 이곳 저곳 다니며 이곳 향기로운 벌들은 이곳 저곳 다니며 향기로운 꿀을 어, 찾아다닙니다. 시원한 바람은 이곳저곳에서 불고 당신의 호흡처럼 저를 즐겁게 합니다. 주여, 생명의 이 좋은 말씀이 당신께 있으니 이 죄인 어디 가오리까? 저에게 자유를 주시고 당신의 말씀이 있으니 이 죄인 어디 가오리까? 이 죄인 있겠습니다. 이 자리에 당신과 영원히. 아멘. 와우. 어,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노래를 썼어요. 그래서 한번 어, 기억나는 대로 어, 한번 불러드릴게요. 아, 기억이 나야 되는데. 당신의 말씀이, 다시 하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이 당신께 있으니 주여 이 죄인 어디 가오리까? 어둡고 어두운 내 맘 빛 되신 주님, 생명의 말씀이 당신께 있으니 주여 이 죄인 어디 가오리까? 마르고 마른 내 맘 생수가 되신 주님.
나의 주님 당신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시요 생명의 말씀이 당신께 있으니 주여 이 죄인 어디 가오리까. 어둡고 어두운 빛 되신 주님 생명의 말씀이 당신께 있으니 주여 주의 죄인 어디 가오리까. 마르고 마른 내 마음 생수가 되신 주님. 와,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스물다섯 살 때 이 말씀을 배우면서 평생 주님을 위해 살겠다고 헌신했는데 이 찬양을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스물다섯 살 때 불렀는데 오늘 육십이 돼서 캄보디아 다시 찬양을 하는데 이렇게 감동이 되네요. 정말 우리 주님 팔아먹지 맙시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는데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그 십자가 밑에 가지고 와서 오늘 매일복음 형제 자매님들 오늘 승리하십시다. 아멘이시죠? 사랑합니다. 내일 봬요. 음.